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400원으로 파인애플 쥬스랑 사과 주스 만들어 먹는 방법 알려줄게. 단돈 400원으로. 어떻게 먹냐? 어떻게 먹냐? 짠. 이거 아이스크림인데, 테트리스 아이스크림이거든? 이게 조금 두 가지 맛을 한 번에 지그재그, 그 apple and pine이라고 써있어. 이게 저게 파인애플 맛이, 이게 파인애플 맛 아이스크림이랑 사과 맛 아이스크림이랑 이렇게 같이 있는 거거든, 아이스크림. 테트리스 아이스크림. 동네 아이스크림 할인점에서 400원 주고 산 거거든. 일단 이거를 일단 뜯어볼게. 뜯어볼게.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약간 소떡소떡 비슷하게 생겼지. 약간 소떡소떡 비슷하게 생겼지. 이게 이 노란 게 파인애플 맛이고, 이 빨간 게 그 사과 맛이야. 이게 노란 게 파인애플 맛이고, 빨간 게 사과 맛인데, 일단 한 번씩 먹어볼게. 노란 거, 노란 거. 노란 거는 파인애플, 노란 거 파인애플 맛이고, 노란 거 파인애플 맛이고, 이 빨간 거 먹어볼게. 빨간 거 사과 맛이야. 노란 거 파인애플 맛, 빨간 거 사과 맛, 빨간 거 사과 맛. 봐봐. 노란 게 파인애플 맛이고, 아무튼 노란 게 파인애플 맛이고, 빨간 게 사과 맛이야. 동네 아이스크림 할인점에 400원 주고 샀는데, 400원으로 파인애플 음료랑 사과 음료 만들어 먹는 방법 알려줄게. 어떻게 먹냐, 어떻게 먹냐. 난 컵을 두 개, 이게, 일단은, 약간 뜨뜻한 컵, 약간 뜨뜻한 물을 두 가지, 약간 뜨뜻한 물컵을 두 개 준비해. 뜨뜻한 물컵을 두 개 준비한 다음에, 한쪽에는 파인애플 저기 아이스크림 넣고, 한쪽에는 사과 아이스크림 넣어줘 볼게. 어떻게 하냐면 잘 봐. 이 노란 거 파인애플 맛 아이스크림 있지, 노란 거 이거를. 노란 거 파인애플 맛 아이스크림을 일단 넣어줘. 일단 넣어줘. 여기다가 그 노란 거 파인애플 아이스크림 넣어주고, 여기다가 그 빨간 거 사과 맛 아이스크림을 넣어줘. 사과 맛 아이스크림을 넣어줘. 넣었어. 넣었어. 더 넣어줄게, 더 넣어줄게.
이거를, 노란 걸 여기다 넣어줘. 노란 걸 여기다 넣어주고, 빨간 거를 여기다 넣어주고, 노란 거 여기다 넣어주고, 빨간 걸 여기다 넣어줘. 그러면은, 여기다가는 파인애플 맛 아이스크림 넣고, 여기다가 사과 맛 아이스크림을 넣었어. 근데 이거를 좀, 이거를 녹여줄게. 이걸로 저어가지고 녹여줄게. 색깔이 변하고 있어, 색깔이 변하고 있어. 색깔이 변하고 있고, 이것도 색깔이 변하고 있어. 색깔이 변했어. 한번 먹어볼게. 그럼 이제 이거 얘 파인애플 음료 됐어. 파인애플 음료 됐어. 파인애플 음료 먹어볼게. 진짜 파인애플 맛이 나. 진짜로 파인애플 음료 맛이 나. 진짜로 파인애플 음료 맛이 나고. 사과맛 음료 먹어볼게. 사과맛 음료. 진짜로 사과맛 음료 맛이 나. 진짜로 사과맛 음료 맛이 나. 400원으로 파인애플 음료랑 사과 음료를 400원으로 만들어 먹을 수 있어. 만들어 먹을 수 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